네, 마지막으로 제가 발언하겠습니다. 꼭 국민 곁으로 돌아와 주십시오, 대통령님. 이 시대의 자유 대한민국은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합니다. 이제 당신 혼자 싸우지 않습니다. 몸을 던져 계몽해 주신 덕에 우리 모두 깨어났습니다. 국민이 끝까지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. 이 몸을 던져 무도한 정권 끝장내고 국민 여러분께 주권을 되찾아드리겠다고 말씀하신 후보 시절 연설이 정말 당신의 피 끓는 진심이었음을 이제 우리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. 많은 국민들이 계엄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지만 이제는 모두 다 이해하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께서 돌아오신다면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서 대통령을 지지하고 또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. 윤상현 의원님의 말을 빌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세상을 오직 왼쪽 눈으로만 보는 사람들은 아스팔트에 나온 시민들을 극우라고 표명합니다. 하지만 그 사람들 극우가 절대 아닙니다. 그 사람들은 거대 야당의 무자비한 무도한 거대 야당의 입법 폭주에 대항해서 대한민국의 법치 유지를 지키고자 하는 애국 시민들이고 평범한 보통 사람들입니다. 그 사람들의 충정을 폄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나라가 있어야 직장이 있고, 나라가 있어야 가정이 있고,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습니다. 지금은 대한민국 체제전쟁 중입니다. 필사즉생, 필생즉사, 현 시점에 가장 어울리는 말인 것 같습니다. 저는 12월부터 싸웠습니다. 전국을 다녔습니다. 광화문 헌법재판소, 한남동 대통령 관저, 서울구치소, 부산, 동대구, 국민변호인단 집회. 그러다 보니 벌써 3월 중순입니다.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한 명의 대학생으로서 끝까지 싸울 겁니다. 함께해준 학우님들 역시 같은 마음입니다. 저는 이 행사가 끝난 뒤 헌재로 올라갑니다. 여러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대한민국을 위해 끝까지 싸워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